많은 것들이 변하고 좋지 않은 일들을 겪으면서 여기 있는 걸 좋아하지 않게 됐어. 그립네. 어딜 가든지 잘 됐으면 좋겠어. 우리 모두.
<laughs> 웃기네. 전엔 죽는 게 무서웠는데.
그게 왜 웃긴 건지 모르겠네.
지금은 내가 아는 모든 게 사라질까 봐 무서워. 조니는 어떤 기분이었을까? 오십 년 만에 깨어났었잖아.
나이를 먹으면 그런 것도 다 받아들일 수 있게 돼. 쓸데없는 감상에 빠지지 않게 되거든.
빅터, 여전히 참 이성적이네. 꿈도 현실적이고. 난 절대 너처럼은 못 될 거야.
될 거야.
허, 그래?
음, 코어는 괜찮아 보이네. 심지어 상태가 좋아. 운동 피질을 한번 볼까? 아,
왜 한숨을 쉬어?
이런 건 태어나서 처음 보네. 네 운동 피질이 임플란트 신호에 반응을 안 해. 아니면 신경 펌웨어를 재설치해서, 아, 이것도 아니고. 바이너리 신호를 바꿔보면, 아니야. 충격 때문에 죽을지도 몰라.
방법이 있다고 했잖아.
그래, 그랬지. 미안하다.
다시 봐줘.
브이,
너라면 뭔가 할 수 있을 거야, 제발.
최선을 다했어. 이제 정말 방법이 없는 것 같아.
진짜 끝나버렸어.
많은 게 달라지긴 했지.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잖아. 어떻게든 적응도 했고, 좋아하는 일도 하고 있고.
그래, 알아. 넌 언제나 침착하고 차분하잖아. 질투가 날 정도야. 근데 난 너랑 달라. 난 빼앗긴 게 있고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계속 그러면 너만 괴로워져.
그래. 그렇겠지.
빅터, 지금 급해. 문제가 생겨서 지금 당장 의사가 필요한데 내가... 어, 야근 중이었어?
아, 지금은 좀 곤란해. 내일 다시 와.
내일 다시 와?
이쪽은 내 친구고 회사 소속이 아니야. 그러니까 나중에 와. 지금 중요한 얘기 중이거든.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계약한 거 잊었어?
새로운 친구야?
고객이야. 이제 고객밖에 없어.
빅터, 뭐해? 나 바쁘다고.
하, 안 그래도 가려고 했어.
아, 브이. 뭐라 할 말이 없다. 미안해.
빅터.
언제든 오고 싶으면 찾아와. 알겠지?
글쎄, 잘 모르겠다.
나갈 때 문 좀 닫아줄 수 있을까? 여기 타일러를 좀 봐줘야 해서. 이야, 이거 아주 제대로 당했네.
제대로 봤네. 페트루킨 녀석들이 우릴 엿먹였어.
내가 뭐랬어? 머릿수가 부족하다고 말했잖아.
그 새끼들이 비겁하게 좋은 자리를 차지했더라고. 어디 맞은지도 모르겠다. 움직이기가 힘들어.
무리하지 말고 그냥 있어.
야야, 뭐야? 이 새끼 기업 따까리였네.
아, 그냥 가자니까.
곱게 지나가고 싶으면 알아서 기어.
난 기업 따까리가 아니야.
이게 누굴 등신으로 하나. 방금 제타테크 클리닉에서 나왔잖아. 빨리 돈 내놔.
귀찮게 하지 말고 꺼져.
뭐? 꺼지라고? 빨리 돈 안 내놔?
뒤져!
으, 씨발.
뒤져라 이 개새끼야!
야, 그만 좀 해. 받을 거 받았으니까 이제 됐잖아.
왜? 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음, 미스티?
천천히 움직여. 많이 다친 거야?
<laughs> 길 가다 마주쳤으면 못 알아봤겠다. 너 그 재킷 혹시 제키 거야?
어, 넌 그대로네. 안색은 좀 별로지만.
그게 시간이 멈췄었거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넌 여기 왜 온 거야? 이사해서 여길 나갔다고 들었는데.
맞아. 정리할 게 좀 있어서 들렸어. 근데 넌 무슨 일이야?
그야 개족 같은 기분이지. 덜 떨어진 양아치 새끼들한테 좀 맞았어.
왜 맞거나 방어하지 않았어?
할 수가 없거든. 말하자면 길어.
아, 렐릭 때문이구나. 지금 상황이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널 만나서 정말 기뻐.
더 많이 놀랄 줄 알았는데.
지난 이 년 동안 많은 일을 겪었더니 웬만한 일은 잘 안 놀라게 되더라.
그것도 운이야.
운? 내 인생에 그런 건 없던데.
정말 보고 싶었어. 마지막으로 본 게 어제 같은데 이 년이나 지났다니.
이 년밖에 안 지난 거지. 우주의 눈으로 보면 순간이야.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그래도 항상 그랬듯이 다 지나가게 될 거야.
그래, 그럴지도 모르지. 근데 지금 그런 말은 별로 와닿지 않네. 지금 내 꼴을 봐. 쓰레기 양아치 하나도 상대 못하고 이렇게 됐잖아. 이제 난 어쩌면 좋지?
평범한 사람처럼 사는 법을 배워야지. 어두운 골목은 피하고 총소리가 들리면 얼른 도망치고.
<laughs> 넌 평소에 그러나 보네.
맞아. 이게 평범한 세상이란 거야. 차가 금방 올 거긴 한데 잠깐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네가 정말 보고 싶었어.
떠나기 전에 빅터를 보려고 온 거야? 빅터한테 다 들었어. 환경이 달라지면서 네가 힘들어했다고.
빅터가 그래? 사실은 빅터한테 너무 물러졌다고 말했었어. 그리고 기업 말은 듣지 않겠다고 했지.
어디 가?
오비탈 에어 터미널. 폴란드로 가려고. 거기에 엄청 오래된 숲이 있대.
거기서 자아성찰이라도 하려고?
사실 일하러 가는 거야. 야생을 누비면서 들소용 간식 교환표를 팔면서 살려고. 이 도시와 사람들한테서 벗어나고 싶었어.
너도 이제 떠나는구나.
그래, 신기한 일이지. 내가 왜 떠나기로 결심했게?
카드점에서 떠나라고 나왔어?
어, 비슷하긴 한데 카드 때문은 아니야. 내가 제일 좋아했던 약초 가게가 불타버렸어. 차조기를 사러 갔는데 가게는 없고 잿더미만 있더라. 그 순간 모든 게 달라졌다는 걸 깨달았어. 제키는 죽었고 너도 사라졌다는 걸. 그 길로 바로 에소테리카를 닫았어. 날 잃었는데 어떻게 남한테 마음의 평화를 찾아주겠어.
하, 정말 미안해, 미스티. 나도 널 도와주고 싶은데.
이렇게 살아있는 걸로 충분해.
정말 고마워.
나도.
나도 한 대만.
자,
놀랍네. 미스티가 담배 피우는 걸 보는 날이 올 줄이야.
힘들어서 그런가 도저히 못 견디겠더라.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할까? 모르겠어. 모든 게 말이 안 돼.
나도 어제까진 그랬어. 앞으론 희망이 없다고 여겼지. 그런데
그런데?
어, 죽은 줄 알았던 친구가 돌아왔어. 그럼 된 거 아닐까?
다 의미 없어. 내 인생은 진작에 끝나버렸다고. 아예 무너져버렸어.
아라사카에서 해고당했을 때도 콘페키 일을 겪었을 때도 힘들었잖아. 아마 앞으로도 그럴 거야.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삶은 변하는 거야. 원치 않는 방향으로도.
에프아이에이가 함께 일하자더라.
그럼 당분간 머무를 곳은 있는 거네. 넌 어떻게 할 거야?
책상에서 펜대만 굴리기엔 아직 이른 것 같아.
은퇴한다고 쉬기만 하는 건 아니잖아. 내가 보기엔 아직 많은 선택지가 남아있어.
나이트시티에 완전히 물들기 전에 떠나다니 제일 현명하네.
어, 그래도 물들긴 했지. 너도 너무 얽매여 있지 마. 원하면 너도 훌쩍 떠날 수 있어. 평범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게 우리의 특권일지도 몰라.
평범한 사람이라.
넌 어디서 새로 시작할 거야? 찾아봤어?
글쎄, 막다른 길에 갇힌 것 같아. 돌아서서 다른 길을 고를 수도 있지만 그렇기엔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어.
넌 자유의 몸이야. 뭐든 선택하고 즐기면 돼. 마음의 준비가 되거든 네가 행복을 찾길 바랄게. 진심이야. 차가 다 온 것 같아. 좀 걸을까?